영월에서 가장 큰 축제가 단종문화제인데요.
음.
작년에는 온라인으로 개최를 했는데 올해는 동강 둔치에서 4월 29일에서 5월 1일에 네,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.
음. 음. 네.
아, 작년까지는 온라인으로 했다가 올해 오프라인으로 다시 하는 그 행사네요.
오.
그러니까 저도 아까 해설자분한테 들었는데 영월의 대표 그 문화재가 향토 문화재가 단종 문화제라고 합니다.
음. 음. 네네네.
이게 그 의미가 단종의 고혼과 충신들의 그 넋을 기르는 그런 축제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아. 음. 음. 음.
예.
저도 고향이 강원도여가지고 영월을 몇 번 와봤는데 단종 문화제는 가본 적이 없어서 올해 꼭 가보고 싶네요.
네. 네네. 음.
네.
어디예요?
강원도 춘천이에요.
아, 내내 강원도네.
아,
네.
<laughs>
그래서 제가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춘천.
아, 그렇네.
아, 강원도
강원도민.
<laughs> 네.
네.
주민이구나.
올해는 진짜 코로나가 많이 종식이 돼가지고 많은 관광객분들이
맞아요.
그러니까.
찾아오셨으면 너무 좋겠네요. 네.
그래도 온라인으로 안 하고 올해는 그 오프라인으로 하니까 정말 다행이에요.
그러니까,
계속 번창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맞습니다.